레스토랑은 이렇게 움직입니다. 셰프는 늘 제일 먼저 출근해 가게 문을 엽니다. 고객들의 예약이 레스토랑으로 전달되면 직원들은 예약에 맞게 식재료 주문을 넣습니다.
캐치테이블을 통해
신선함이 생명의 재료는 셰프가 새벽부터 시장을 돌아 구매해오죠. 레스토랑 오픈 5시간 전, 대부분의 레스토랑들은 예약 손님이 오면 바로 조리에 들어갈 수 있게 분주히 움직입니다. 예약석 체크는 기본이죠. 예약 손님이 도착하기 15분 전 모든 준비는 끝납니다. 예약 시간이 지나도 15분, 30분은 기다립니다. 노쇼. 예약 손님이 오지 않습니다. 레스토랑은 식재료 비용만 나가고 이 레스토랑에 오고 싶었던 다른 고객들도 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노쇼가 생기면 레스토랑에 얼마 정도의 손해가 날까요? 하루 50명이 방문하는 식당에서 4명 한 팀 노쇼는 별로 큰 문제가 아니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팀의 노쇼로 인해 감소하는 이익은 식당의 하루 평균 이익보다 높습니다. 셰프, 서버를 비롯한 팀원이 합심해서 하루 열심히 일해 46명에게 맛있는 식사를 제공했는데도 손해보는 셈이죠. 노쇼는 레스토랑만 손해를 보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아닌 다른 고객들에게도 영향을 미치죠. 예약하기 어려운 인기 많은 레스토랑은 빈자리 알림으로 줄을 선 고객들이 많습니다. 하루 전이라도 취소를 하면 빈자리 알림을 신청한 고객들이 자리를 채워주고 매장은 수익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 셰프들의 가장 큰 고민은 노쇼를 줄이는 것입니다. 예약금을 써서 노쇼가 많이 줄긴 했지만 여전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은 사람들이 노쇼가 끼치는 영향을 깨닫고 노쇼가 아닌 취소로 이어지길 바랍니다. 저희는 함께 고민하고 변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전한 예약 문화를 위해 노쇼 캠페인에 동참해주세요. Show Out.